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팔십두 살만 살아계세요. 살아계시는데, 에, 이분은 사주가 어떻게 보여요? 자, 기묘, 갑술, 계미, 을묘. 사주가 좋아 보여, 나빠 보여? 우선 좋아 보이나 나빠 보이나? 예?
좋아 보이진 않은 것 같은데요. 근데 뭐 눈에서
자, 우리가 이제 을묘적을 우리가 선목이라 그럽니다. 을목을. 선목은 물기가 있는 목이라는 것이 선목이지요. 물기가 머무르면. 그러나 머무르을 뿐이지 물을 잘락하면 물이 없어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 이 을묘는 이 묘중에는 말이죠. 갑이 십에 삼 할이 들고 중기가 없어요. 중기가, 정기가 있고 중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정기가 와서 뭐가 있다? 여기에 갑목이고 정기가 와서 을목이 십에 칠 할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저 물이 없어요. 다만 물기를 머무르는 나무라. 그럼 갑목은, 갑목은, 갑목은 그냥 물기가 없나? 아, 갑목은 물기 없으면 크겠어요? 있지만 짧은 물을 얻어물 게 없는 거예요. 짧은. 그냥 나도 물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목이라 하지만은 이 자체가 이 사주에 물이 있다고 못 본다. 이 말이야. 그 말이야. 그럼 저기 조가 돼서 안 됐어요? 안 됐단 말이야. 그러나 생명체가 이 살아있어요? 죽어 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목이 하나, 둘, 셋, 네 개 살아, 다섯 살아있죠. 이거는 각지 토하니까 이 묶어, 이건 뭐 요건 요런 건 묶어 있다는 거죠. 왜 묶어? 토도 요거 하면 요 밑에 하나, 둘, 세 개, 목도 하나, 둘, 세 개 따라가지 않고 저 연엠하고 있는 거죠. 목도 아니고 토도 아니고 뭐 묶여 작용을 못 하는 거야. 자, 저렇게 작용을 못 할 때는 그 운 시절에 초년운이 저러면 초년에 엉거충충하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작동을 하지 않으니까. 뭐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흘러가 버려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목용신입니다. 목을 키워야 되니까. 그러나 목이 왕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화를 쓸 수가 없는데 저게 구월달이기 때문에 구월이 오음지라 그랬죠. 오음지에서 목이 태어났기 때문에 날이 차기 때문에 화를 쓰는 겁니다. 저기 저기 뭐 여름 뭐 사월달에 저렇게 목욕하다 화를 안 쓰죠. 그럼 당장 못 쓰죠. 예. 구월달에 나무가 크냐 안 크냐? 안 클 때죠. 저, 저게 문제야. 목용신, 화길신, 지지수도 희신을 썼는데 지지수는 여사주에 지지 대부분이 안 와요.
안 오기 때문에 지지수 이야기를 하질 않는다 이 말이야. 오면 지지수 이야기를 하는데 안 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목용신 화길신. 목용신 화길신인데 화가 와도 조후가 안 되고 왔잖아요. 그렇죠? 안 된 상태가 왔으니까 일을 했는데 성산이 없는 거야. 나무는 얼어 죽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분이 우리나라의 관상대가입니다. 관상대가인데 가정이 안 좋죠. 조후가 안 돼서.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암에 가서 공부를 하는데 돈이 안 모이는 거야. <laughs> 나무는 죽긴 하고 살아있는데 이 구월달 나무는 돈 모이겠어요? 아들만 둘 뒀는데 아들 한 분은 잃어버렸어요. 잃고 아들 한 분이 이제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그래 부인도 가정도 한번 실패하고 두 분 갔어요. 그런데 살아있어 지금. 네. 관상은 대가입니다. 근데 이분의 전성기가 여기서부터 전성기입니다. 목에 뿌리가 올 때. 지금이 전성기야. 여기서 돈은 여기서 벌어요. 육십 넘어서부터 돈을 벌었다. 이제 동방목구부터 진대원부터 돈이 들기 시작하는 거지. 동방이 오면서부터. 그렇다면 큰 부자는 아니고 제일 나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이도 목용신이다. 뿌리가 있어요. 얼지 않게 살아있으니 화가 안 살, 살아있지만은 구월달에 크지 않으니까 별별 없다가 목뿌리가 왕할 때 저기 대가리 화가 올 때 좋았다 이 말이야. 화운이 올 때. 돈은 여기서 버린 거지. 여기서. 어. 네. 진대원부터 목운이 오면서. 여기는 공부만 한 거야. 공부도 뭐 스승 만나 해가 지금 좀 독, 독학을 했어. 그래서 독학을 하는 사람이 뛰어난 사람이 많은데 독학을 해가지고 뚫지 못하면 인내가 없으면 못 뚫어. 근데 스승을 잘못 만나면 공부가 잘 못 됩니다. 스승을 만나면 선생의 이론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선생식으로 가니 자기 창의력이 없어요. 나도 만약 내가 스승이 있어가지고 이래 했다면 생명을 어떻게 발견했겠느냐. 못했죠. 그래서 스승을 잘못 만나, 엉거주에 만나면 안 만나보다 더 못한 게 많아. 만나가 오 년, 십 년 따라다니면 아무 아버지 아무 공부된 게 없어. 일, 이론이 없어. 그래도 아까운 세월 다 가버린 거지. 인생의 오늘은 한 번 가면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인생은 딱 가면 한 번 가면 두 번 다 오지 않아요. 그래서 인생은 일회용의 생명이라는 거죠. 근데 아까운 시간을 갔다 십 년 또 허송세월을 가버렸으니까 어떻게 되겠냐 이게. 돈복이, 관상이 아무리 뛰어나도 돈복이 없으면 손님이 많다 안 많다? 안 많은 거죠. 그냥 먹을 만큼만 오는 거야, 운 좋으면. 그 노력이 될까지야.
같은 목이라도 이건 십이월 달인데 인묘진이 다 있죠. 인묘진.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